네, 찍기는 이렇게 쳐서 각이 세워지니까 멀리 나가고 그 대신 찍었으니까 스핀이 발생하고, 두 번째 바르기. 바르기는 이렇게 맞으니까 공이 약간 쓸리듯이. 안녕하세요, 이기호프로입니다. 코스 영상 얼마 전에 나갔었죠? 자, 제가 그 공략을 지킬 겸 웨지 100m 이내로 잘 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제 건 웨지가 닳아서 그루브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스핀을 걸기가 좀 어렵습니다. 강한 스핀을 좋아하는 골퍼라면 항상 웨지를 자주 교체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 그루브가 달면은 웨지는 스핀이 많이 먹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스핀을 많이 좋아하는 분들은 3피스나 4피스 유형의 공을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오늘은 이 세 자루를 먼저 보여드린 이유는 로프트가 4도 갭으로 맞춰 주셔야지 내가 풀스윙을 했을 때 거리를 10 단위로 딱딱딱 맞추기가 쉽습니다. 이게 6도 갭이 넘어가면 풀스윙 기준으로 15에서 심하면 막 각이 뒤틀리고 잘못 맞으면 20m까지 차이가 나서 80, 90, 100 이거를 풀스윙 하나로 이 세 클럽을 쓰면은 다다닥 맞출 수 있는데 그거를 맞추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4도로 맞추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오늘 웨지를 알려드릴 거는 기본적으로 10시, 2시 스윙에 대해서 레슨을 해드릴 겁니다. 시계를 이렇게 여기가 9시, 3시, 12시를 기준으로 이 내 팔뚝이 10시 언저리에서 2시 이 크기로 스윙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이 10시, 2시로 50도 웨지로 샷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이미지로 이거는 풀스윙 하지 않고 딱 잡아줍니다. 헤드를 무작정 이렇게 던져지니까 일부러 던져지지 않게 좀 더 스퀘어를 유지를 하는 느낌으로 내 헤드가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 조금이라도 더 잡고 가는 의미에서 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피니쉬가 잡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끝까지 연결되지 않고 잡힙니다. 여기서 이렇게 클럽이 돌아가지 않게 팔꿈치를 유지하는 상태로 그대로 가주는 이미지로 와주시면 스윙을 끊으면서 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 위치는 가운데보다 공 한 칸 오른쪽에 놓는 샷을 알려드릴게요. 가운데보다 공 한 칸 오른쪽에 놓고 10시, 2시를 하는 느낌으로. 자, 백, 다운.
네, 요 이미지로 치시면은 자기만의 특정 거리가 일관성 있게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52, 120 정도 나간다고 해서 120을 따라 하실 필요가 없고요. 예를 들어서 A를 쳤는데 80이 계속 나가는 것 같다. 그러면 10시, 2시가 하나를 쳤을 때 나는 80이구나 하고 생각하시면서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이 공위치를 알려드린 이유가 10시, 2시를 칠 건데 이렇게 가운데보다 한 칸 오른쪽, 가운데보다 한 칸 오른쪽에 놓고 치는 샷은 아무래도 조금 더 내려쳐집니다. 어택 앵글이 좀 가파르게 들어올 확률이 많죠. 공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 스윙은 주로 중핀 또는 백핀 공략을 할 때 치시면 좋은 스윙입니다. 네, 중핀 또는 백핀, 가운데가 아닌 오른발에 놓고 스윙은 10시, 2시 하는 느낌으로 내 팔을 10시, 2시 하는 이미지로 쳐주시면 중핀이랑 백핀을 쉽게 공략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릴리스가 가장 중요한데 이걸 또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가라고 해서 진짜 칩샷을 하듯이 이렇게 가나 해서 이렇게 치려고 하는 분들 계시는데 이런 식으로 치면은 진짜 왼팔 전완근이 엄청 울긋불긋한 분 아닌 이상 엘보 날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좀 잡고 가시되 어느 정도 이 헤드를 놓아주는, 그러니까 좀 헤드와 내 몸의 회전에 살짝 밀당을 하듯이 그런 이미지가 있으셔야 돼요. 살살 이렇게 던지면서 돌아주는데 그렇게 던지는 것 같지도 않은 느낌입니다. 샷처럼 확 내질르는 건 아니고요. 그 느낌은 연습을 하셔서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공 위치를 오른쪽에 놨기 때문에 좀 더 찍혀요. 이거의 비밀은 클럽을 조금 5시로 내리는 이미지로 치는 거예요. 5시로 내리는 이미지로 쳐서 조금 가파르게 살짝 out-in 느낌으로 샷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가르쳐 드릴 샷은 앞핀 공략법. 이 샷은 공 포지션을 가운데 놓습니다. 공을 가운데 놓고, 아까는 이쪽에다 놓고 쳤는데 이거는 가운데 놓고 칠 거고요. 가운데 놓은 만큼 샷이 가파른 느낌보다 조금 완만하게 들어오죠. 네, 이 샷은 이렇게 내려쳐지는 느낌이 아닌 살짝 뒤에서 인사이드에서 오는 느낌으로 탁구의 이런 서브 같이 탁구 요렇게 치는 서브 있죠? 이런 느낌으로 공을 살짝 바르는 느낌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 공을 과장을 하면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회치듯이, 과장을 하면 이렇게 공을 바르듯이 쳐서 공을 조금 더 탄도를 주면서 띄우고 싶을 때 치면 되겠습니다. 앞핀은 공을 보통 벙커를 넘어서 따닥 하고 세워야 되니까 그때 쓰시면 좋은 샷입니다. 자, 그 샷은 이쪽에 놓고 가운데에 놓은 상태에서 백스윙은 똑같이 10시, 2시 느낌으로 10시, 2시. 네, 요 이미지는 공을 이렇게 넣는 느낌이에요. 아까 느낌은 이렇게. 아까 10시, 2시는 이런 이미지예요. 이런 이미지. 그리고 지금 10시, 2시는 이런 이미지예요. 네, 이거는 옆으로 쳐서 공을 바르는 느낌. 이렇게 공을 좀 바르는 느낌으로 쳐주시면 스핀을 먹이면서 치실 수가 있습니다. 거리 차이는요, 찍기, 바르기 이 두 가지로 구분을 하시면 되는데, 네, 찍기는 이렇게 쳐서 각이 세워지니까 멀리 나가고, 그 대신 찍었으니까 스핀이 발생하고 디봇이 많이 파이는 이미지고요. 두 번째, 바르기. 바르기는 이렇게 맞으니까 공이 약간 쓸리듯이, 그래도 웨지는 특성상 디봇이 살짝 납니다. 앞핀을 세울 때 하는 샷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건 여러분들만의 10시, 2시라는 이미지가 있으면 돼요. 10시, 2시 이미지인데 남들이 봤을 때 11시, 1시, 9시, 3시 이렇게 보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연습해야 할 거는 내가 공을 조금 오른발에 놓고 찍기로 갈 거냐, 가운데에 놓고 바르기로 갈 거냐, 요거를 구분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핀 공략할 때 좀 더 유리하게 스코어를 지키면서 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찍기, 바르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찍기는 아무래도 가파른 느낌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약간 out in으로 늘어온 느낌으로 5시로 내려오는 느낌과 공위치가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로 네, 쳐주시면 되겠고요. 네, 요게 찍기 느낌의 스윙. 그리고 바르기. 바르기의 느낌은 공을 가운데에 놓고 치는 겁니다. 가운데에 놓고 요건 7시로 들어오는 이미지. 네. 얕게 들어오니까 발리고 가파르게 들어오니까 찍히는 겁니다. 이 샷을 구분해서 연습하시고요. 10시, 2시로 알려드렸는데 이 세 가지 클럽을 조절을 하시면, 이 세 클럽을 조절하시면 10시, 2시 찍기로 가면은 예를 들어서 50도 100, 54도 90, 58도가 80이라고 가정했을 때 바르기로 가면은 50도가 90, 54도가 80, 58도가 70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연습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코스에서 좀 공략하면서 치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저도 항상 촬영을 할 때밖에 연습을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알려드리면서 오랜만에 조금 찍기와 살짝 바르기에 대해서 좀 연습을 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제 레슨은 주변 지인이나 친구분들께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혼자만 늘지 마시고 좀 소개시켜 주세요. 그래, 다 잘 쳐야지 코스에서 빨리빨리 다니면서 재밌게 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다음 주 일요일 7시에 뵙겠습니다. 이상 이기호 프로였습니다.